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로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삼진 L&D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1,000원 이상 할 때는 몇 번 방송을 해드렸는데, 특히나 이 중국 법인을 매각할 때 그때 꽤 큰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돈이 들어오면 과거 부실 다 떨어내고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여전히 2024년 경영권 승계가 이경재 회장에서 이명종 대표 아들로 이루어지는, 이게 이제 2024년 3분기 중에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확실히 이명종 대표가 경영권을 승계받아서 최대주주로 올라선 상태고요. 아직까지 이명종 대표에 대해서는 경영권에 대해서 이 시장에서는 이렇게 검증되지 않았다는 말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삼진 엘앤디 같은 경우는 기존의 디스플레이 부품이 주력 사업이었지만 이쪽 사업은 이제 그 LCD 쪽의 도광판을 포기하고 그래가지고 이 OLED로 전환되고 있는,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진 L&D의 사업 분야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 사양산업입니다. 그래서 이 삼성 디스플레이의 이 중국 법인, 중국의 거래처하고 이제 남은 이 거래를 이제 마무리 짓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, 이제 진짜 주력 사업은 2차 전지에 들어가는 이 원통형 전지의 이 뚜껑, 가스켓 이쪽 사업하고 이 ESS 모듈 케이스, 이게 진짜로 그 주력 사업이 되죠. 이 둘 다 요번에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주력 거래처가 삼성 SDI로 바뀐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삼성 SDI가 실제 이 삼진 L&D의 주 고객사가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LED 조명은 사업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쪽은 수익이 나지 않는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쪽이고요. 이 금형 제품까지 갖고 있다는 게 삼진 L&D에게는 굉장히 큰 경쟁력이긴 합니다. 자, 지금 지난해 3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ESS, 그다음에 이제 2차전지 뚜껑, 가스켓 이쪽이 전체 매출의 63.9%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복사기 피니셔 이쪽이 35.7% 정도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ESS, 이 ES 케이스 쪽 같은 경우는 삼성 SDI가 ESS 사업 분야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 고객사인 삼성 SDI가 얼마만큼 ESS 주문을, 그러니까 수주를 받아내느냐, 이게 삼진 L&D의 실적하고도 바로 연결이 되는 사안입니다. 그리고 2차전지가 이제 원통형 이 배터리 쪽으로 이제 중심이 이동하고 있는데, 기존에 우리나라 이 배터리 업체들은 대부분 다 이제 다른 그 각형이나 아니면 좀 파우치 형태, 특히 이제 파우치 쪽을 많이 했었는데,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이 화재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또 출력 문제 때문에도 원통형 배터리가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삼성 SDI가 얼마만큼 수주를 받아낼 수 있을지 이게 좀 그렇습니다. 일단 뭐 삼성 SDI가 현대차와 기아하고도 전기차 배터리 사업을 좀 해외에서 벌이고 있고, 이제 국내 올 하반기에 그 현대차와 기아의 전기차 공장이 국내에 완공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가동을 시작하면 국내에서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날 테고, 그렇게 되면 이 원통형 배터리도 실제로 수요가 늘어날 수 있고, 그렇게 되면 삼성 SDI가 이 국내에서 원통형 배터리를 현대차와 기아에 납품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늘어날 가능성이 크죠. 자, 그래서 이제 매출을 보면 지금 3분기까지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작년 실적에는 좀 많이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그래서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그 작년보다 3분기 기준으로 매출 외형은 좀 줄어들었고 영업 손실은 지금 43억 정도 발생한 상태입니다. 거의 비슷하게 이제 발생을 했죠. 하지만 당기 순손실 3분기까지는 손실이 107억 정도, 과거 부실 발생했던 거 이번에 한꺼번에 또 빅배스를 한꺼번에 다 이제 회계에 반영해서 2024년 회계로 떨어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2025년에는 나름대로 이 삼진엘앤디가 좀 클린 컴퍼니가 될 수 있는 것이죠. 이게 이제 작년에 중국 법인을 매각하고 그래서 들어온 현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자, 요번에 이경재 회장에서 이명종 대표 쪽으로 주식 증여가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. 그래서 최대주주였던 이경재 회장이 34만 주 정도밖에 주식을 갖고 있지 않죠. 그래서 이제 이 경영권은 이명종 대표가 대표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확실히 그 이명종 대표가 이제 대표이사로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예. 그리고 이제 작년에 이제 그 SMLCD 이거를 중국에서 매각했는데 이 양도금액이 272억 정도 되는 돈이고요. 예. 그리고 이게 이제 몇 번의 그 계약 기간을 연기하면서 그 6월 말일자로 해가지고 6월 28일자로 해서 이 계약이 끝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즉 그만큼의 그 현금이 들어왔다는 것이죠. 자, 그럼 삼성 SDI가 최근 들어서 이제 원통형 배터리 4680 원통형 배터리를 조기에 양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이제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을 하게 되면 삼진 엘앤디에게도 이 수혜가 발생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. 왜냐면 이쪽 삼성 SDI의 그 원통형 배터리 물량의 70% 정도를 삼진 엘앤디가 쳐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.
자, 거기다가 삼성 SDI가 미국 넥스트라 에너지 쪽에서부터 ESS 장기 공급 계약을, 이게 조단위예요. 조단위. 이 조단위의 이 수주를 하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그 ESS 케이스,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의 케이스를 이 삼진 L&D가 만들어서 납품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 SDI의 수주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실적이 좋아지는, 동반해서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이명종 대표가 지금 보유 지분을 꾸준히 늘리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예전 처음 증여받았을 때는 199만 주였는데 지금 장내에서 또 추가적으로 사들여 가지고 205만 주, 한 6만 정도, 6만 9천 주 정도, 그러니까 6만 900주 정도를 지금 사들여서 지분을 더 8.25%로 늘려놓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외국인 지분이 거의 제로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매수세가 늘면서 조금씩 외국인 지분이 늘어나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자, 삼진 L&D는 지금 오랫동안 우하향하는 차트를 그렸고, 이 우하향하는 차트는 말 그대로 실적이 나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과거에 그 예전에 그 디스플레이 쪽이나 이쪽에 쌓여있던 부실들을 요번에 한꺼번에 다 2024년 회계에 반영을 해서 떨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과거 부실은 옛날 얘기가 된 거예요. 이제는 2025년 2차전지 부품 파트너 업체로 이제 참여하게 되는 그리고 주 고객사가 삼성 SDI로 바뀐 그런 상태에서 이 삼진 L&D의 이런 그 실적 회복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난해 연말 그 12월 9일 날 그 최저가 600원을 찍고 나서 그 이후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 1000원을 다시 또 주가대를 회복했습니다. 거의 뭐 한 400원이니까 거의 한 60% 70% 정도가 주가가 올라온 것이죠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 삼진 L&D가 과거 부실을 다 떨어내고 이제 올해는 2025년 들어와서는 꾸준히 주가가 회복될 가능성이 큽니다. 물론 등락은 있겠지만 지금 과거 부실을 예전에 다 떨었기 때문에 2024년 실적 발표는 별로 좋을 것 같지는 않지만 2025년 들어와서는 실적이 좀 회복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것이죠. 특히나 주 고객사가 삼성 SDI로 바뀌면서 삼성 SDI가 원통형 배터리하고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쪽을 주력 사업으로 이제 밀면서 관련 사업에서 이 실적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삼진 L&D는 확실하게 2025년부터는 과거 부실을 다 떨고 이제 새로운 그 아들의 회사로서 새 출발을 하는 그런 첫 해가 될 가능성이 크죠. 그런 면에서 관심권에 두고 보셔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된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